마지막 지문 같이 살펴볼 겁니다. 여러분 교재로 21페이지의 practice 3번이잖아요. 같이 한번 볼게요. 자, 요런 내용이었어요. 원인이 없으면 결과도 있을 수 없다라 그래서 원인과 결과에 대한 이야기일 수 있다는 거죠. 영어로 원인과 결과는 cause and effect라고 하는 건 알고 있을 것 같고요. 2번, 하루아침에 이루어지는 성공은 없다. 그죠? 어떻게 하루아침에 되겠느냐? 꾸준한 노력이 있어야 된다. 요런 내용일까? 영어로는 하루아침에를 in a day라고 표현을 합니다. 아니면요, 3번, 항상 뜻밖의 상황에 대비해야 된다. 라 그래서 뜻밖의 예상치 못한 거니까 지문에 혹시 unexpected, 예상치 못한이란 말이 등장하는지도 좀 살펴보셔야 되겠고요. 아니면 매일매일 되풀이되는 작은 일에 충실해야 된다. 사소해 보이지만 이런 작은 일들이 진짜 중요한 거다. 이런 내용일 수도 있답니다. 그래서 우리 사소한이라는 거에 해당하는 단어는요, trifle, trifle 이란 단어가 있으니까 지문에 혹시 이런 말이 있는지. 아니면 5번 선택지요. 우연한 일에 근거해서 타인을 평가하지 말아야 한다. 우연한 일, accident가 우리 우연한 사건이고요. accidental, 뭐 우연한 이런 의미잖아요. 그래서 우연한 일에 근거해서 저 사람이 저렇다, 이렇다 이렇게 함부로 평가해서는 안 된다라는 내용이라는 겁니다. 자, 그런데 이번에 선택지는 상당히 재미있는 것이 뭔가 공통점을 찾기가 상당히 힘들죠. 자, 그러면 뭐예요, 선생님, 공통점도 없으니까 더 어려운 거 아닙니까? 그렇지 않죠. 지문을 조금만 읽어도 겹치는 부분이 없기 때문에 오히려 더 답을 빨리 찾으실 수도 있었을 것 같아요. 자, 그럼 같이 한번 내용 읽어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시작한 문장이었어요. 자, 일단은 여러분 우리 cultured란 말과 sophisticated란 말이 나왔는데 cultured는 culture가 우리 문화잖아요. 문화를 잘 갖춘 거니까 되게 교양 있는 이런 뜻이에요. 교양 있는. Sophisticated라고 하면 세련된 이런 뜻입니다. 그죠? 자, 그럼 천천히 해석해 볼게요. Just because, 단지 뭐뭐이기 때문에요. You see someone at the opera. 당신이 누군가를 오페라에서 만났다라는 그런 이유가요. Does not mean, 이런 뜻은 아닙니다. 어떤 뜻이요? 그 사람이 cultured, 되게 교양이 있다라던가 sophisticated, 굉장히 세련됐다 이런 뜻은 아니고요. 또 even that he likes the opera, 그 사람이 오페라를 좋아한다 이런 의미도 아닐 수 있다라는 거죠. 자, 일단은 어떤 의미인지는 알았는데 여러분 조금 이상했죠. 선생님, because는 뭐뭐이기 때문에 이유를 나타내는 절인데 여기선 지금 주어로 쓰인 것 같은데요. 네, 굉장히 약간 구어체 영어라서 그냥 요거를 이렇게 간단하게 우리 구어적으로 관용적으로 주어처럼 사용했습니다. 그냥 약간 예외적인 문장이구나라고 생각해 두시고요. 우린 항상 뭐가 더 먼저죠? 네, 의미 파악이 더 먼저니까 천천히 다시 해석을 해볼게요.
당신이 누군가를 오페라에서 만났다라는 것이 does not mean 이런 뜻은 아니라는 거죠. 그 사람이 되게 교양 있다, 세련됐다. 아니면 그 사람이 오페라를 좋아한다 이런 뜻은 아니래요. 왜요? 오페라에서 만났으면 오페라 좋아하는 거 아니에요? Maybe a friend, 만약에 어떤 친구가 gave him the tickets, 그냥 표를 줬을 수도 있죠. 그리고 he felt obliged to attend라 그래서 우리 attend는 어디 어디에 참석하다 라는 뜻이고요. obliged라고 하면 의무를 느끼는 뭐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아, 이 사람이요. 아, 꼭 가야 되겠는데 라고 의무를 느꼈을 수도 있습니다. 라는 이야기죠. 친구가 야, 나 못 갈 것 같아. 이거 되게 비싼 표인데 너 줄게 라고 이야기하면 받았으니까 꼭 가야 될 것 같아서 간 거지 뭐 딱히 오페라를 좋아해서가 아닐 수도 있다. 이제 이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뭐라고요? 친구가 그에게 표를 준 것일 수도 있고요. 그래서 그는 참석해야겠다라는 의무감을 느꼈을 수도 있습니다. 여기까지 왔습니다. 자, 그러면서요. 뒤에 3번에 보니까 likewise라 그랬잖아요. 이와 마찬가지로 했으니까 비슷한 류의 다른 예를 또 들겠다는 거죠. 오페라 예 말고. 자, 일단 단어부터 볼까요? 우리 assume이라고 하면 가정하다, 추정하다 이런 뜻이고요. 자, 그 다음에 run into라고 하면 우연히 마주치는 거예요. 정말 우연히 만나는 거고요. 그 다음에 outing이라고 하면 밖으로 나가는 거니까 야유회 뭐 이렇게 한번 해석을 해볼게요. 자, 그 다음에 courting이라고 하면 원래는 누군가의 뭐 구애하다, 누군가의 환심을 사려고 하다, 누군가 마음을 얻으려고 하는 걸 우리 courting, court라고 이야기합니다. 자, 그러면 한번 해석을 해보겠습니다. 이와 마찬가지로요. While it may be natural. 이렇게 하는 것이 당연할 수도 있겠지만 어떻게 하는 게요? To assume that. 다음과 같이 가정을 하는 게요. 뭐라고요? Someone you run into a baseball game like. 자, 만약에 당신이요. 어떤 야구 경기에서 run into, 마주친 누군가가요. Like baseball. 그러니까 야구 경기를 좋아하겠구나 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이렇게 가정하는 것이 당연할런지 모르겠지만 그렇지만 maybe he's on a company outing. 사실은 뭘 수도 있어요. 그냥 회사 단체 야유회 이런 거일 수도 있고요. Or is courting a customer. 아니면 고객의 마음을 살려고 할 수도 있다고요. 어떤 고객이길래? Who enjoys the game. 야구 게임을 좋아하는 고객의 마음을 살려고 간 걸 수도 있죠. 야구장에 있다고 꼭 야구 팬이다. 이렇게 볼 수는 없다는 겁니다. 자, 해석 정리하고 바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마찬가지로요. 이런 것이 당연할 수도 있겠지만요. 뭐가요? 이와 같이 가정을 하는 것이요. Someone you run into at a baseball game. 야구 경기에서 마주친 누군가가 likes baseball, 야구 경기를 좋아한다라고 가정하는 것이 당연할 수도 있겠지만 그는 그냥 회사 야유회 중일 수도 있고요. 아니면 경기를 즐기는 고객의 환심을 사려고 하는 중일 수도 있습니다. 즉, 그거 하나만 봐서 알 수 없습니다. 지금 계속 그 얘기하고 있는 것 같아요. 자, 뒤에 또 봅시다.
In either case, 어떤 경우가 됐던, 우리 지금 얘 뭐 들었어요? 그쵸? 뭐 이게 오페라가 됐던 야구 경기가 됐던 어떤 경우가 됐던 간에 meeting that person in that setting, 그러한 상황에서 그 사람을 만난 것, 이것은요, just a coincidence. Coincidence는 우연의 일치잖아요. 이거 진짜 그냥 우연일 뿐이라고요. 그죠? 그냥 거기서 만난 거지 꼭 그 사람이 정말 그걸 좋아해서 필연적인 만남은 아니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let's suppose, 한번 이렇게 가정을 해봅시다 라고 이야기했죠. Suppose, 뭔가 가정하다 이런 뜻이니까. Someone spilled some soup on his shirt 라 그랬어요. spill이 쏟는 걸 이야기하는 거예요. 자, 누군가가요, 자기의 셔츠에 수프를 좀 이렇게 쏟았어요. 20 minutes earlier. 그것도 약 20분 전에 그만 셔츠에 이렇게 실수로 쏟은 겁니다. 그럴 수 있죠. 그리고 he hasn't had a chance to change. 옷을 갈아입을 chance. 그런 기회가 아직 없었어요. 어떤 상황인지 아시겠죠? 자, 다시 해석 정리해 볼까요? Let's suppose. 우리 이렇게 한번 생각을 해봐요. Someone spilled some soup on his shirt. 누군가가 자기 셔츠 위에 수프를 갖다가 조금 흘렸어요. 20분 전에요. 그리고 그는요, hasn't had a chance to change. 옷을 갈아입을 기회가 아직 없었어요. 자, 그러면 어떤 일이 생길까요? 뒤에 이런 일이 생길 것 같아요. However, 그런데 사실은 말이에요. 이 사람이 maybe the neatest person you will ever meet 이라고 해서 여러분, neat는 굉장히 단정한 걸 이야기하는 거잖아요. 그는 최고 단정한 사람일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뭐 중에서? You will ever meet. 당신이 만날 그 어떤 사람보다도 더 단정한 사람일 수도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에이, 뭐야, 저 사람 옷에 막 이상한 거 먹을 거 흘리고 다니네. 완전 막 지저분한 사람인가 봐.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정말 방금 전에 흘린 것뿐이고 사실은 이 사람은 정말 단정한 사람일 수도 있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서 the spot on his shirt. Spot은 어떤 얼룩을 이야기하는 거죠. 이 사람의 셔츠 위에 있는 그 얼룩이요, may be meaningless. 아무런 의미가 없을 수도 있다고요. 그 사람의 성격, 게으르다, 더럽다. 이게 아니고요. 진짜 그냥 우연의 일치, 아무 의미도 없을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왔습니다. 자, 그러면서 마지막에 이제 이렇게 마무리를 짓고 있습니다. 자, 뒤에 문장 보니까 in the continuous process라 그랬지요. 자, 일단 단어요. 아, continuous는 계속적인 이런 뜻인 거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 또 있습니까? red herring이라고 해서요. red herring을 뭐라고 해줄까? 여러분, 그 지문 하단에 나와 있습니다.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헷갈리는 것이라고 되어 있죠. 그래서 선생님도 좀 궁금해지더라고요. 이 red herring을 도대체 왜 헷갈리는 것이라고 해석을 하는 걸까? 그래서 막 열심히 찾아봤더니 예전에 중세 시대 때요. 이 red herring이 청어를 이야기하는데 이 청어가 냄새가 굉장히 독하대요. 그래서 막 뭔가 도망치는 도망자 신세인 사람들이 이 청어를 지니고 도망을 가면 이 사냥개가 그만 이게 후각이 마비돼가지고 추적을 잘 하지 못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요 단어가 아, 이렇게 청어를 가지고 있으면 헷갈려 했잖아요, 사냥개가. 그래서 red herrings가 여기서는 헷갈리게 하는 것이란 의미로 쓰였다고요. 그냥 이런 재밌는 표현이 있구나 한번 알아만 두시면 되고 열심히 암기하진 않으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어쨌거나 볼게요. In the continuous process, 이런 계속적인 과정에 있어서요. Of gathering and considering information, 정보를 계속해서 수집하고 또 판단하는 그런 과정에 있어서요. You will catch a few red herrings. 당신은 어떻게 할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몇 개 이렇게 헷갈리는 사실들을 찾을 수도 있다고요. 어떤 사람에 대해서 판단을 내리는데 저 사람 되게 단정한 사람 같았는데 옷에 얼룩이 있네, 뭐 이런 식으로요. 계속해서 헷갈리는 것들을 발견할 수도 있을 것이다 라는 이야기이죠. 자, 그러면서 뭐라고 이제 그러니까 우리에게 하고 싶은 말은 뭡니까? Don't assume. 그러니까 함부로 assume, 가정하지 마세요. 추정하지 마세요. Too much. 너무나 많이 가정하지 마십시오. 그 대신 어떻게 하라고요? Look for patterns. 차라리 어떤 패턴, 정형화된 양식을 찾으십시오 라는 이야기죠. 그거 하나 보고 에이, 게으른 사람, 요런 식으로 너무 많이 가정하지 마시고 그 사람을 좀 더 오랫동안 지켜보면서 저 사람이 책상 위도 깨끗하네, 가방 속도 깨끗하네, 방도 깨끗하네, 깨끗한 사람인가, 요런 식으로 오히려 패턴, 어떤 정형화된 양식을 찾으십시오 라는 식으로 글을 마무리하고 있었습니다. 자, 쉽지는 않은 내용이었는데 전체적으로 어떤 구조였는지 같이 한번 다시 정리해 볼게요. 자, 그러니까 오페라 극장에서 만났다라고 해서 그 사람이 꼭 교양 있고 세련됐다 이렇게도 생각할 수 없고, 야구장에서 만났다라 그래서 꼭 야구를 좋아한다라고 볼 수도 없고, 이런 거 다 우연이다라고 이야기하면서 옷에 수프를 흘렸지만 그 사람이 정말 단정한 사람일 수도 있으니까 함부로 추정하지 마십시오. 오히려 패턴을 찾도록 하십시오 라는 게 이 글의 내용이었습니다. 자, 그러면 선택지 바로 나올 것 같아요. 중복된 선택지가 없었으니까. 원인이 없으면 결과도 없다. 원인 결과 이야기 아니고요. 하루아침에 이루어지는 성공, 이런 이야기 아니었습니다. 뜻밖의 상황에 대비해라, 준비해라 당연히 아니고요. 작은 일에 대한 언급도 없었습니다. 5번 괜찮죠? 우연한 일에 근거해서 타인을 함부로 평가하지 말아야 한다 이니까 여러분 5번이라고 다 체크해 주셨을 것 같아요. 다 잘 하셨죠? 자, 그러면 넘겨서요. 우리 요 서답형도 한번 풀어볼게요. Red herrings, 헷갈리는 것에 해당하는 거 뭐뭐 있었죠? 그쵸. 오페라 이야기랑 야구장에서 만난 사람이랑 옷에 스프 흘린 사람, 요 사람들이 다 우리를 헷갈리게 만드는 그런 일화였었으니까 여러분도 아마 여기 해당하는 거 잘 찾으셨을 것 같고요. 우리 중간에 오는 동안 만난 중요한 문장만 같이 정리해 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 병렬 구조에 대한 이야기는 워낙 많이 나왔으니까. 근데 얘는 조금 어렵더라고요. 자, 왜 그런가 한번 봅시다. Does not mean, 의미하지 않습니다 라고 해서 원래 mean 뒤에 의미하다 뒤에 이렇게 절이 올 때에는 that절이 오는 거 보셨을 거예요.
자, 근데 여러분 목적절의 that은 생략하기도 한다라는 이야기 들어보셨죠? 그래서 앞에 있는 that은 그만 생략된 거라고요. 그러면 어때요? 뒤에 or 뒤에도 지금 우리 병렬 구조를 취해서 누구 자리겠구나, that 자리겠구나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고요. 쌤, 저는 이렇게 막 생략한 것까지 생각해가지고 that 못 찾겠는데요 하는 친구들은 what 식별법 알려드렸었죠? What은 앞에 명사 꽁무니 따라다니지 않는다. 앞에 명사는 없는데 what은 뒤에 자기보다 모자란 아이 불완전한 문장 데리고 다닌다 했었죠? 근데 그는 주어 좋아합니다. 오페라를 목적어 모든 게 다 갖춰진 문장입니다. 그래서 what은 이래저래 쓸 수 없겠군요. 여러분 다 that이라고 골라주셨을 것 같고요. 자, 마지막으로요. 주어 동사 일치 문제요. 주어랑 동사가 아무리 멀리 떨어져 있어도 동사는 누구 찾아서 주어 찾아서 일치시켜줘야 되는 겁니다. 자, 보세요. Someone 누군가 얘가 주어고요. 그 뒤에 붙어있는 주어 동사는 다 꾸며주는 말이었어요. You run into at a baseball game. 야구 경기에서 우연히 마주친 사람, 결국은 someone이 주어니까 someone 단수잖아요. 자, 우리 이렇게 주어가 단수면 동사에 s가 붙는 거 많이 보셨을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likes 골라주시면 되겠고요. 이 문장 해석이 좀 어려웠었어요. 네. natural이라는 거를 여러분 자연스럽다 뭐 이렇게 많이 해석을 하는데 자연스럽다라는 이야기는 결국 그렇게 생각할 만하다. 그게 당연하다. 이런 식으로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게 당연할 수도 있습니다. 다음과 같이 가정하는 게요. 어떻게 가정을 하나요? 야구 경기에서 우연히 마주친 사람이 야구 경기를 좋아할 거야 라고 가정하는 게 당연할런지도 모르겠습니다. 라는 문장이었습니다. 예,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자, 오늘의 문장 퀴즈로 같이 한번 만나볼게요. 네, 여러분 지금 하단에 나가고 있죠. 우리 분사 구문을 어떻게 해결했었는지 한번